여러분은 딸 같은 며느리, 아들 같은 사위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시어머니는 며느리와 가까운 사이가 되기 위해 며느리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거나 연락을 자주 합니다. 또 다른 시어머니는 살아보니 아들 같은 사위나 딸 같은 며느리는 없다며 각자 잘 살다가 명절이나 집안일 있을 때나 한 번씩 보고 살면 충분하다며 기대도 하지 말고 각자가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간혹 TV나 유튜브에 사이가 좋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일부일 뿐 대개 고부관계는 불편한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오히려 며느리 혹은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시어머니 중 일부는 며느리를 자기 아들의 수발을 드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집에 와서 옷장이며 냉장고며 싱크대 전부 뒤지고 간섭을 일삼고 자기 아들이 돈 쓰는 건 괜찮은데 며느리는 10원짜리 하나 쓰는 거 아까워하는 시어머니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이런 시어머니들이 있다고 해서 마치 시어머니를 악마처럼 단정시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인천에 사는 65세 백희선 씨는 외아들이 결혼하고 며느리와 좋은 관계를 맺고 싶었습니다. 백 씨는 진심으로 며느리가 우리 딸 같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며느리를 친딸처럼 대해주려고 마음먹었습니다. 백 씨는 며느리를 딸처럼 아껴주고 싶다는 마음에 각종 선물을 사다 주었습니다. 옷이나 화장품, 반찬 등 이것저것 정성껏 챙겨줬지만 며느리는 시어머니에게 자신의 취향을 강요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뿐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백 씨의 선물을 받고 나서 감사하다고 말은 했지만 자기 취향이 아니라 어떻게 선물을 처리해야 하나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이후에도 백 씨가 뭘 주실까라는 생각에 부담을 많이 느꼈습니다. 백 씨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 씨는 며느리에게 하루에 한 번씩 밥은 먹었니? 몸은 괜찮니? 라는 식의 문자를 보냈고 며느리가 답장이 늦어지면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결국 이 둘 사이에 아들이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직설적으로 며느리가 부담스러워한다고 어머니에게 말했고 그 말을 들은 백 씨는 기분이 상해 오히려 관계가 더 멀어졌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에서 대개는 시어머니가 을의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보고 싶을 때 손주와 영상통화를 시켜주는 것도 며느리고 집에 손주를 데리고 오는 것도 대부분 며느리가 동의해야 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전북에 사는 57세 이명미 씨는 아들 부부가 바빠 몇 달째 손주를 보지 못했습니다. 임 씨는 영상통화로라도 손주를 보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임 씨는 며느리가 가끔 손주와의 영상통화를 가지고 은근히 압박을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머님, 저희 이번 명절에는 친정에 먼저 갔다 올게요.
그래? 갑자기 왜?
그러자 임 씨의 며느리는 애매하게 말을 했습니다.
어머님이 이해해 주시면 손주 영상통화 자주 시켜드릴게요.
며느리는 어느 순간부터 임 씨에게 무언가를 부탁하고 난 후에 손주 영상통화를 자주 시켜주겠다는 식의 말을 끝에다가 붙였습니다. 임 씨는 항상 며느리의 기분을 먼저 확인했습니다. 며느리가 시댁에 언제 올지도 임 씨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며느리가 정하는 분위기가 된 지 오래였습니다.
이번 명절은 몇 시쯤 올 거야?
아직 저희 일정이 확실치 않아서요. 조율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임 씨는 괜히 재촉했다가 강요하는 시어머니가 될까봐 조심해야 했습니다. 임 씨는 그렇게 며느리가 정하기만을 기다리면서 먼저 말을 꺼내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명절이 다가와도 며느리에게 연락이 없으면 우리 집 안 오는 걸로 정한 건가 하며 혼자 속으로 고민했습니다. 명절을 며칠 안 남기고 나서야 며느리 대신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이번 명절은 저희가 해외여행을 갔다 오려고요. 대신 손주랑 영상통화는 주말마다 한 번씩은 꼭 시켜드릴게요.
며느리는 이후에도 임 씨에게 손주와의 영상통화를 마치 협상의 도구처럼 쓰려고 했습니다. 어떤 요구를 할 때마다 손주를 볼 수 있는 기회를 걸고 넘어진 것이었습니다. 손주 바보였던 임 씨는 그런 며느리에게는 항상 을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새는 며느리의 눈치를 보는 시어머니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60세 김선영 씨는 아들과 며느리가 집에 오는 것이 영 좋지가 않았습니다. 아들이 결혼한 지 2년이 됐지만 여전히 김 씨는 며느리의 눈치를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괜히 말실수를 하게 될까봐 입을 잘 열지 못했고 말 한마디도 신중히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김 씨는 며느리가 올 때면 식사 메뉴부터 고민이 많았습니다. 며느리는 채식을 했는데 괜히 또 이 부분에 신경 안 쓰면 서운해 할까봐 아들이 좋아하는 고기 반찬에 채식도 섭섭치 않게 챙겨줘야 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말로는 대충 준비해도 된다고는 하지만 김 씨는 아들 며느리가 올 때면 매번 고기도 채소도 국도 샐러드도 잔뜩 준비해 상에 내놓았습니다. 김 씨는 이제는 아들 며느리가 방문해도 빨리 집에 갔으면 하는 마음에 피곤할 텐데 얼른 들어가 라는 말을 먼저 꺼냈습니다. 김 씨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긴커녕 처음부터 전화번호를 아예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김 씨는 자기가 그냥 불편할 것 같아서 알아서 며느리와 거리를 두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예전에야 며느리가 시댁에 살거나 시어머니의 영향력 아래에서 가정을 꾸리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려 하기보다는 독립된 성인으로 존중하는 방향이 더 바람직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적당한 거리에서 서로 예의를 갖추고 존중하는 것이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관계를 가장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기본적으로는 낯선 사람, 즉 남이라고 봐도 무방한 사이입니다. 평생 알고 지낸 사이도 아닐 뿐더러 혈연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며느리와 잘 지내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되려 억지로 친해지려고 하다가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가까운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다 보면 생활 방식이나 가치관의 차이, 사소한 간섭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며느리에게 조언을 하거나 간섭하려는 경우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별말 하지 않은 것 같아도 그 말을 듣는 며느리는 이를 부담스럽게 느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시어머니 입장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아들과 며느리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고 관계를 적당히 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서 아들이 시어머니 편을 들어줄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들이 결혼하면 왠지 모르게 아들을 뺏겼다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평생을 돌봐주던 아들이 며느리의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고 서운한 감정을 얘기했을 때 며느리의 편을 든다면 더더욱 뺏겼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서운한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은 괜찮지만 아들이 자기 편을 들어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감정이 더 많이 쌓이게 됩니다. 대개 아들은 둔한 아들이 많기 때문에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5세 강희영 씨는 결혼 전 아들과 사이가 아주 좋았습니다. 강 씨는 아들이 결혼을 하고 나서도 언제든 자신의 편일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강 씨는 그간 며느리가 불편해할까봐 참고 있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아들 집에 가봐야 하지 않겠냐는 생각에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민혁아, 엄마가 이번 주말에 집에 잠깐 들려도 될까?
집에요? 주말에는 일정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요.
그래? 그럼 30분 정도만 얼굴 보고 갈게.
아들은 망설이더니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지혜가 주말에 누가 집에 오는 걸 좀 부담스러워해요.
아들은 돌려 말할 줄 몰랐고 항상 자신의 의도가 아니라 며느리의 의도라면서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아들이 말을 그렇게 하니 강 씨는 며느리에게 당연히 좋은 감정이 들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이후에도 강 씨보다는 며느리의 기분을 우선시하며 무언가 말을 할 때마다 항상 며느리가 먼저였습니다. 며느리는 시댁은 잘 오지 않았지만 아들을 데리고 친정에 같이 가는 일은 많았습니다. 강 씨는 며느리를 보고 친정집은 남의 아들 데리고 잘도 다니면서 시댁은 잘 오기 싫어하니 무슨 이기적인 신보냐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는 시댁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서 친정에는 아들이 잘하기를 바라는 듯 했습니다. 이후에 며느리에게 서운한 점을 말하면 항상 아들은 며느리의 입장을 대변해 말을 할 뿐이었습니다. 강 씨는 서운한 마음에 며칠째 아들의 연락도 잘 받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며느리도 괘씸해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애초에 아들이 자기 편을 들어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서운한 감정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서운한 감정은 아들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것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사실 가장 좋은 것은 아들과 며느리가 뭘 하던 신경을 끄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며느리에게 서운한 감정이 생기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 그 서운한 점을 말할 수는 있습니다. 이는 그냥 자기가 이러이러한 점 때문에 서운했다는 것을 알려주면 될 뿐이지 거기다 대고 왜 내 편을 들어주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은 나를 갉아먹는 행동에 불과합니다.
이 중 제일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딸들에게 며느리 욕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시어머니 한 분은 아들과 며느리가 자신에게 연락을 자주 하지 않는 것을 딸들한테 얘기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딸들은 며느리에게 불만 있는 거 티내며 행동하고 과하게 개입했습니다. 며느리 도리를 운운하며 심한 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며느리는 시댁과 인연을 끊었습니다. 대개 딸들은 자기의 편을 들어주니 딸에게 며느리의 뒷담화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이렇게 아들 뺏겼다는 느낌을 안 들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결혼을 했으면 정을 딱 떼줘야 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번 아들을 뺏겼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이는 한도 끝도 없고 계속 끌려다니기만 할 것입니다. 아직 자식이 결혼을 하기 전이지만 성인이 되었으면 정을 딱 떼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이 결혼하면 가져야 할 마음가짐 두 번째는 각자의 삶을 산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변의 50대 시어머니들을 보면 이제는 며느리와 친해지고 싶어하는 시어머니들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서로 간에 바라지 말고 예의 있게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식이 결혼했을 때뿐만이 아니라 자식을 독립시켰으면 그냥 남이려니 하고 살아야 마음 편합니다. 그저 각자가 서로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자기를 신경 써주기를 바라지 말아야 하고 며느리들도 시가의 금전적인 지원을 바라지 말아야 합니다. 1년에 두 번 와서 차려주는 밥 먹고 가면서 집 이사 갈 거다, 애 학원비가 많이 든다 이런 말을 하는 아들 며느리들이 일부 존재합니다. 막상 이런 말을 들어줘도 아들 며느리는 받은 걸 금세 잊어버리면서 이전과 비슷하게 행동할 것이고 시어머니는 그런 아들과 며느리에게 서운함만 쌓여갈 것입니다. 아들 며느리 지원해줄 돈을 여러분 자신이 즐기는데 혹은 배우자와 같이 즐기는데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자의 삶을 살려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선을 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간혹 며느리랑 가깝게 지내려는 분들은 이런 거리를 지키려 하지 않고 점점 선을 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내 아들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남의 딸이 내 뜻대로 행동해 주길 바라는 것은 모순입니다. 아들도 나이 들면 오라가라 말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아들 며느리는 부모님의 경제적 지원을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사실 금전적인 지원을 받고 싶다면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들 며느리가 잘해야지 하고 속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합니다. 이것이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해준 만큼 돌아오는 것이 없다면 서운함이 계속 쌓일 수밖에 없고 그걸 또 티내다 보면 며느리는 점점 부담을 느껴 더욱 멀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애초에 내가 해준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서운한 마음이 생길 것 같으면 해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사위나 며느리가 아닌 아들과 딸을 위해서 결혼할 때 금전적인 지원을 해줍니다. 내 아들이 기죽지 말라고 잘 살라고 해주는 것이지 며느리와 사위를 생각해 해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더욱이 며느리와 사위에게 무언가를 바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결혼할 때 지원해줬으면 이제는 돈이 여유가 있든 없든 손을 벌려도 도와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결혼까지 시켰으면 이젠 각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간혹 부모님 집에 찾아뵙는 것만으로 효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아들 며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어머니들은 아들 며느리가 집에 오는 걸 그닥 반기지 않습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손님 치르듯 음식해서 상 차리는 것도 힘들고 손주들 용돈도 챙겨줘야 하고 갈 때 뭐라도 챙겨줘야 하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저 명절 때 보거나 심지어 아들 며느리가 명절 때도 안 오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도 며느리는 물론 자기 아들에게까지 너무 많은 전화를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전화하면 아무래도 간섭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시어머니는 하루에도 두 번씩 했다 하면 30분 이상을 아들과 며느리에게 전화를 한다고 합니다. 뭐가 그리 아들과 며느리 삶에 궁금한 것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시어머니가 전화를 너무 많이 하면 아들 며느리 부부가 이 문제로 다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58세 조 씨는 남편을 일찍 떠나보내고 외아들을 키웠습니다. 조 씨는 그동안 자신이 해왔던 방식대로 며느리를 대했습니다.
민수는 짠 거 안 좋아하니까 국에 소금 많이 넣지 마. 우리 때는 시댁에 먼저 오는 게 당연한 거야. 애는 언제 가질 거야? 너무 늦으면 힘들어.
그러던 어느 날 조 씨는 자신이 했던 말 때문에 아들과 며느리가 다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머니가 저렇게 얘기하시는데 당신은 왜 가만히 있어?
아들은 변명하기 바빴고 며느리는 심지어 울음까지 터뜨렸습니다. 조 씨는 그제서야 자신의 행동을 돌아봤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며느리에게 했던 말들을 돌이켜 생각했습니다. 조 씨는 이날을 계기로 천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전화를 걸고 싶어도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 바쁘겠지 하고 생각해 전화를 안 할 때도 많았고 명절에 무조건 시댁에 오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이 생겼습니다. 주말 때면 오던 아들 며느리가 오지 않으니 적막함이 쌓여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런 적막함도 시간이 지나자 여유로움으로 찾아왔습니다. 주말이면 이제 조 씨는 지인들과 꽃꽂이도 배우고 독서 모임에도 나갔습니다. 동네에서는 요가도 배우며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습니다. 명절에는 조 씨가 먼저 아들 며느리에게 전화해 친구들과 여행을 갈 거라며 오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락을 잘 않고 있었던 아들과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지난번에 여행은 잘 갔다 오셨어요?
아주 좋았어. 너네도 나중에 한번 가보면 좋을 곳이더라.
조 씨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을 놓아주니 오히려 더 가까워졌다는 사실을 말이죠. 조 씨는 이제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했고 아들 내외와도 건강하고 따뜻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사실 자식이라는 존재는 결혼을 함과 동시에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대해야 집안이 조용합니다. 둘이 잘 살면 그것으로 양가 부모님들은 만족해야 합니다. 부모님들은 스스로의 인생을 즐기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보내지 못하게 되면 간섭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취미를 하나씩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다양한 취미들이 유튜브에도 많이 소개가 되어 있으니 아들 며느리가 독립을 했다면 이제는 혼자 혹은 배우자와 취미 생활을 하며 인생을 즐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식이 결혼하면 기억해야 할 세 번째는 며느리를 어려워하는 것입니다. 간혹 자주 봐야 정이 든다고 생각해 며느리에게 자주 데이트 신청을 하는 시어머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주 봐야 정든다는 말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이보다는 자주 보면 분란 생기는 것이 고부 사이입니다. 앞서도 언급했듯 이제는 그저 남편과 더 재밌게 살 생각을 해야 합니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어머니가 가까워지려고 데이트 신청을 할 때마다 부담스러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사실 며느리에게 데이트를 신청하는 분들은 딸처럼 며느리를 대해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딸이 될 수 없습니다. 이보다는 며느리가 남의 집 귀한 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기억하고 며느리를 어려워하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들이 결혼해 가정 꾸린 거고 아들이 자기 아내를 얻은 것입니다. 아들 결혼으로 어디서 공짜로 며느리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딸의 남편 사위, 아들의 아내 며느리입니다. 사위만큼 며느리도 어렵게 생각해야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결혼했으면 거의 안 보다시피 해야 갈등이 적습니다. 아들 내외가 잘 살기를 바라면 더욱이 며느리의 신경을 건드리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자꾸 오라오라 하지도 말고 아들 집에 가려고 하지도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며느리한테 전화하려 안달복달 하지 말아야 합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와 할 말도 많이 없을 것이고 할 말이 있어도 친구처럼 편하게 말하지 못합니다. 만약 30년 이상 본 적 없는 사람들이 갑자기 시부모라고 전화하길 바라고 일주일마다 만나길 바라고 뭘 해주길 바라면 며느리 입장에서는 성인이 돼서 친부모한테도 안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남인 시부모님이 그렇게 시켰을 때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심하게 표현하면 이는 즉 강요이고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새는 이런 시어머니들이 많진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반대로 아들 며느리도 시부모님에게 무언가를 바라면 안 될 것입니다. 간혹 시가 와서 손까딱 하나 안 하면서 시부모 재산은 따져가는 며느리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정확히 선을 그어야 합니다. 부모님들은 이제껏 자식들 키우느라 돈도 많이 쓰셨을 테니 이제는 자기 자신과 배우자를 위해서 돈을 현명하게 잘 쓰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분은 심지어 며느리를 본 지 4개월이 다 돼가는데 며느리의 전화번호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분은 며느리가 직접 알려주기 전에는 안 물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분은 자기가 시댁 식구들이 들썩거리는데 질려서 자기 며느리한테 그렇게 안 하고 편하게 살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현명하게 잘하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새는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더 거리를 둔다는 댓글도 많이 보였습니다.
주위를 보면 이제는 적당한 거리를 지키며 잘 지내는 고부관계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젠 우리 시어머니분들도 다들 현명하게 잘 살고 드라마처럼 하는 시어머니 분들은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며느리를 어려워하고 재산 관련해서는 선을 긋고 굳이 데이트 신청하려 하지 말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자식이 결혼하면 기억해야 할 네 번째는 며느리 사위 앞에서 말을 아끼는 것입니다. 간혹 며느리가 집에 오면 적막을 깨기 위해 아무 말이나 하는 시어머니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말 때문에 오히려 관계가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별 생각 없이 한 말도 며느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오해를 살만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어머니가 아는 집 며느리는 음식을 정성껏 만들고 맛도 참 좋더라 하는 말을 생각 없이 하면 며느리 입장에서는 음식을 해서 가져다 달라는 말인가 생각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애는 낳을 거냐 하는 말은 꺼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 젊은 사람들은 아이를 키우는 데 드는 양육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옛날에도 그랬겠지만 옛날과 지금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와는 시대가 많이 달라져 젊은 사람들만의 고충이 있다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은 이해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현명한 시어머니는 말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며느리의 말을 들어주고 말수를 줄입니다. 수다를 떨고 싶으면 남편과 친구들 앞에서 수다를 떱니다. 이렇듯 며느리와 있을 때는 다소 적막함이 있더라도 말은 조심해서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배우자의 말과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아들 며느리 앞에서 배우자의 뒷담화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상 내용에 공감하시나요? 물론 우리 시어머니 분들 모두가 잘하고 계시겠지만 내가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다면 잘 기억해 놓았다가 나중에 아들과 며느리를 만났을 때 지혜를 잘 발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